저는 사실은 감자, 저, 면적은 많이는 압니다.
네.
면적은 많이는 나하고 양으로 다리보다가 한 삼 배 정도 캡니다.
세 배.
세 배 정도?
세 배, 세 배 정도는 예, 예, 나온다고 봅니다.
이야, 와. 네.
연락이 와요.
안녕하십니까. 유기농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예천군 감천면에 감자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 특품을 생산한다는 농가가 있어 그 농가 주인이신 정재원 선생님을 뵙고 그 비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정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감자 이거 대공을 보니까 장난이 아니네요.
예. 감자 좋지요?
예.
<laughs> 예.
<laughs> 아, 요, 요, 기비를 뭘로 지금 저 쓰셨어요? 기비?
아, 광어플러스요.
아, 광어플러스.
예.
이거 백 평에 몇 개 정도 쓰셨나요?
한마지기에
한마지기에 한 일곱 개, 여덟 개.
예.
삼백 평에
삼백 평에 한 열 개 정도, 열 개,
음, 아,
열 개.
열 개.
삼백 평에 열 개, 그러니까 세 포 정도 백 평에.
삼십.
예, 예.
많이 안 쓰셨네.
예, 예.
예, 생각하는데. 저 밑,
다른 거름도 주셨는가요?
예, 비로.
비료, 그냥
예,
음, 감자
감자 전용 비료.
일반 비로.
전용 비료,
예.
예.
그거 주셨고,
퇴비나 유박 같은 건 안 쓰시고.
아, 없어, 없어. 전혀, 전혀 없고.
예.
예.
뭐, 혹시 아미노산 같은 거 쓰신 거 있나요?
예.
생선, 아미노산.
아, 그거 광어액비 한번
광어 액비.
예, 예.
몇 번 쳤어요?
지금 한 번 치고, 한 번 쳤고, 지금 두 번째 쳐야죠.
예. 아, 두 번째 친다.
예.
근데 밑에 놓은 그, 그 감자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
많이 나지요. 그래, 주인이 와, 더러 와보면 속상해가지고.
예. 그거 한번 볼까요? 그 밑에 노, 저 밭에 있는 그 감자밭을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예, 튀겨.
예, 여기 한번 보고.
비교 한번 해.
아, 여기서 <laughs> 보니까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 지금, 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
예.
뭘, 예.
여기는 저 해는 아닌데, 광어 플러스를 쓰지를 않은 농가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일반 관행적으로 뭐 해, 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뭐 다른 유박비로 썼든지 퇴비로 썼든지.
예.
예.
그 정식은 거의 비슷하게 했을 거 아닙니까?
정식은 거의, 숨는 시기는 거의 비슷하지. 일, 이 일 차이지.
음, 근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아, 대고
그 사장님, 그 지금 광어 플러스를, 수협비료 광어 플러스를 지금 몇 년째 감자 쪽에 넣고 있죠?
오 년째 됐습니다.
오 년째.
오 년째.
오 년, 오 년.
예.
이 수확도 아마 이거 보면 배 정도 차이 날 것 같은데요. 요거 지금,
배, 배도 차이 나고 감자 캘 때 되면은 실질적으로 크게 안 보일 정도로 감자가 많이 나옵니다.
예.
수확을 많이 합니다.
쏟아집니다.
아, 대단하네요.
예, 예.
예.
남, 남들이 와서 보고 놀랍니다.
예.
예, 저는 사실은 감자, 저, 면적은 많이는 압니다.
<laughs> 네.
면적은 많이는 나하고 양으로 다리보다가 한 삼 배 정도 캡니다.
세 배.
세 배 정도?
세 배, 세 배 정도는 예, 예, 나온다고 봅니다.
이야, 와. 대,
보고, 보고 또 그 광어 플러스를 써보니까 저장성이 좋고,
네.
예, 예.
썩음이 없고, 예, 시중에 나가면 상품성이 아주 좋습니다.
예, 썩은 것이 없죠. 예. 예, 야, 대단하네요. 선생님은 또 소문 날만 하네요. 소문 듣던 대로 <laughs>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지역에서는 뭐 감자락 하면 뭐 정재호의 뭐 이야기를 쳐줍니다.
예, 참 대단한 것 같은데.
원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장을 해놨다가 그 판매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워낙 감자가 좋아가지고 판매를 다 했습니다.
어, <laughs> 그래. 지금 이제 보니까 요거 보다가, 이제 선생님 거 보니까 <laughs> 수세가 너무 차이가 나요. 안 보여요. 이거, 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 참.
여기도, 여기도.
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뭐, 예.
완전 차이 나잖아요. 예, 이거는 자랑, 자랑 말만 해요.
보이지가 않네요. 네, 자랑할 만하네요. 지금. 이거 대공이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
네, 맞잖아요.
야, 정 선생님, 여기, 여기 보편적으로 보니까, 그 농약도 잘 안 지요.
더구리도. 예, 예.
안, 병이 잘 안 오죠. 광어플러스 쓰니까.
농약은 별로 안 칩니다.
농약 안 쳐요.
예.
또 다른 사람들 보면 농약도 계속 치는 것 같은데, 관행으로 하신 분들은 보니까.
아, 농약은 저는 별로 안 칩니다.
아, 사장님은 안 친다.
예.
다른 관행으로 한 사람들은 뭐 몇 번 치더라고, 가만히 보니까.
그, 저, 액비, 그, 광어 플러스 그 나왔는데, 액비를 갖다가, 예, 예.
음, 아미노산만, 예, 그거만 치시고, 농약은, 농약 한 번,
그거 뭐, 일, 일 년에, 일 년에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칩니다.
예, 농약은 안 하시고,
예.
농약 전혀 안 하십니까?
굳이 뭐 농약 할 필요도.
농약 안 쳐요.
그, 이제 역시 병이 좀 더러운 것 같더라고.
아, 안.
예.
그 비료 쓰시면.
예. 농약을 안 칩니다.
예, 대단하시네요. 예.
살충, 다리는 뭐 살충제를 쓴다는데 우리는 살충제를 안 씁니다.
네.
지금 작년에 그 감자 백오십 평 하우스에서 한 이십 킬로그램로 몇,
이십, 이십 킬로그램 하우스에서 컨테이너 박스로,
네. 십팔 킬로그램인데, 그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컨, 컨테이너 박스로 백열 개씩 나왔어요. 컨테이너 박스, 사과 박스.
백오십 평에.
네.
예, 백오십 평에.
예, 참 대단하네. 수-, 저, 판매 왕이네.
근데 특훈 비중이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생산 왕.
대가 위주이고요. 캐보니까.
비중은 제가 잘 계산 안 해봐 무조건 굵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될까요?
팔십 퍼센트 이상은 특입니다.
책임지요.
예.
음, 대단하시네. 저, 소문 날만 하네요.
좀 많이 앞으로 좀 주위 농가, 이런 농가도 좀 홍보 좀 해 주십시오.
근데 홍보를 안 하니까 시키면 시킨다 말을 안 들어요.
아, <laughs> 말을 안 들어.
<laughs> 말을 안 들어요. 예, 예.
보고도.
예, 예.
<laughs>
작년에도 그랬었어요. 그죠? 옆에.
작년에 그래, 옆에 오고, 그래요.
옆에 농가도 가보니까.
작년에 그 옆에 농가 그 감자 캐가지고 다 내버렸잖아요. 다 썩, 다 썩었어.
그러니까요.
아, 이 농가 주인은 배가 상당히 아플 것 같은데요.
예, 뭐, 덜에 같이, 한 덜에 같이 이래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만은, 저들 해보고, 여 주인, 다리, 여 본 주인네를 보면 속이 많이 상하다고 봅니다.